It's a wedding, we're having a wedding. Everybody is attending. It's a wedding, we're celebrating. Everybody is attending.
도대체 왜 아산이 좋은 건가요? 최근 오 년간 폭발적인 인구 증가, 앞으로 삼성의 투자로 기대되는 도시입니다. 이 건물은 신용화동 코너 건물로서 가시성 좋은 상가주택입니다. 현재 열여덟 평 상가에는 간단하게 술을 한잔할 수 있는 포차식 음식점이 입점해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일 층 상가에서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를 백오십만 원 받고 있습니다. 이 건물의 총 월세는 오백구십육만 원으로 현재, 어, 공실 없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이 건물은 임대를 걱정할 필요 없는 온양온천역 인근에 있는 역세권 원룸으로 사면 대리석으로 시공된 관리가 잘된 건물입니다. 일 층은 필로티 구조로 세입자들의 주차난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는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상가주택은 대지 구십팔 평, 건평 백칠십칠 평으로 총 매매 금액은 십이억 오천만입니다. 은행융자 오억을 승계했을 때 실투자 금액은 오억 천오백으로 총 임대 총액에서 은행 이자를 제하고 월 순수익 삼백사십육만 원이 발생하는 수익형 부동산입니다.
It's a wedding, we're having a wedding. Everybody is attending. It's a wedding, we're celebrating. Everybody is attending.
이 건물 사 층에는 에스케이에서 설치한 중계기가 있으며 매달 이십삼만 원 정도 추가적인 월세 수익이 있습니다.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